안녕하세요. 더프라임 부동산이에요. 오늘은 저와 함께 주안파크자이더플래티넘 사십사 타입 십구 평형 구경 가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거실의 모습이 십구 평형 맞나요? 꽤 넓은데요. 거실에 발코니가 있고요. 주방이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어요. 십구 평형인데 디귿자형 부엌이라니. 홈바 의자를 놓으면 식탁을 따로 놓지 않아도 되겠어요. 그러면 거실을 훨씬 더 넓게 쓰실 수 있겠죠. 침실 일의 모습인데요. 방도 꽤 넓죠. 창으로 보이는 뷰도 아주 예쁘네요. 남동향이라서 환하게 쓰실 수 있겠어요. 자이가 지으니 소형평형도 정말 다르네요. 천장의 오물 조명과 아트월도 너무나 고급스럽고요. 주방 자재도 흠잡을 데가 없네요. 침실 일과 침실 이의 사이즈는 정확히 똑같아요. 작은 방이 하나 더 있는 게 아니라 시원하게 넓게 빠진 방이 두 개가 있는 겁니다. 침실 이에는 이렇게 수납이 짱짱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더욱 편리하겠고요. 욕조가 있는 아늑하고 깔끔한 느낌의 욕실이고요. 혼자 살아도 좋고 신혼부부에게도 안성맞춤이고 식구가 적은 분들에게도 딱 좋은 사사 타입이었어요. 사사 타입은 매물이 많지 않아요. 주안파크자이 앞에 있는 더프라임 부동산으로 지금 빨리 연락주세요.